안녕, 패션 유튜버 아붐이에요. 오늘은 패션위크가 있는 주의 금요일인데 어, 오늘 오전에 잠깐 쇼 하나 보고 어, 오랜만에 시술을 받으러 갔는데요. 바로 슈링크를 맞으러 갑니다. 사실 생얼로 추리닝으로 내원하고 싶었는데 은 어떤지, 경과는 어떤지 오늘 맞은 직후부터 며칠 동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뭐 부작용이나 뭐 되게 뭐가 좋아졌다 이런 솔직한 전후까지 모두 보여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 저는 지금 피부과 상담실에 지금 상담을 받으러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일단 저는 약간 얼굴이 통통한 편이고 여기에 약간 심술보라고 하나요? 이런 볼살이 약간 있어가지고 여기에 있는 팔자주름도 약간 보이는 편이고, 그래서 여기 있는 턱살 제거랑 여기 어, 팔자주름 그리고 여기 볼살을 이렇게 V라인으로 이렇게 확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어요. 오늘 안 그래도 약간 과연 저같이 이렇게 달덩이 같은 얼굴형도 슈링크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지 한번 <laughs> 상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돼가지고 여기 이렇게 하면은 주턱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쵸. 음.
네, 그리고 얼굴에 전반적으로 살이 약간 많아가지고. 근데 약간 뺀다고 얼굴은 빠지지 않잖아요.
맞아요. 잘 빠지진 않아요.
네.
음. 살이 좀 찌신 거죠? 음.
네, 얼굴에 좀 찐 것 같아요.
음. 볼게요. 살이 조금 말랑한 편이긴 하시다, 그쵸?
음.
음. 그래서 여기 이중턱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턱 라인 쪽으로 사실 좀 탄력이 떨어지고 처진 것 같고 이러신 분들은 슈링크 하시면 도움이 되긴 하시거든요. 음. 이렇게 보여드리면 에너지를 이용해가지고 늘어진 피부 조직을 수축시키면서 리프팅이 되게 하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고 나면은 이렇게 확 잡아당긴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피부가 좀 쫀쫀해지고 탄력이 생긴 느낌, 어, 그런 효과가 있으시고, 보통 이제 조금 이렇게 살이 있거나 그러신 분들 한두 달 간격으로 한 두세 번 더 맞으시면, 받으시면 좀 더 유지기간이라든지 좀 더 효과가 느껴지실 거예요.
어, 네. 네. 아,
음.
약간 통통한 사람이 맞으면은 금방 풀리는 그런 건가요?
음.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좀 통통하고 살이 있으신 분들이 오히려 하시는 게 더 효과는 좋아요.
네.
음.
아,
그리고 이게 좀 보면 살이 좀 말랑하신 분들이 더 효과를 느끼시더라고요. 조금 지방 자체가 두껍고 단단하신 분들보다는 그게 좀 보통 얼굴 전체 하시면은 샷수는 삼백에서 사백 정도 들어가시긴 하고, 이중턱도 좀 고민이세요?
어, 네. 아,
이중턱은 괜찮으신 것 같은데?
고민이긴 한데 약간 이거 숙이면은, 네, 생겨가지고.
숙이면 그쵸. 어. 그래서 보통 이제 턱 라인 위주로 이중턱 이렇게 라인 위주로 들어가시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같이 들어갈 하실게요.
네.
조금 노력은 해야 돼요. 살이 찌지 않게끔.
아, <laughs> 그쵸.
음, 음, 음.
예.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맞으시면은 더 효과가 좋아요.
어, 팔자주름도 없어지고 한다고 하던데.
음. 어, 그거는 우리가 이렇게 광대살이 처지면서 살짝 겹쳐져서 그늘져 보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이제 슈링크를 하면 여기 살이 있는 부분이 수축이 되면서 약간 리프팅이 되니까 어, 팔자도 조금 이제 보완되는 부분은 있어요.
어,
근데 많이 꺼지신 분들은 사실 그쪽은 필러로 조금 채워주시는 게 더 효과적이세요.
네, 약간 이렇게 당기는 그런 느낌이구나.
그쵸, 예. 그쵸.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쫀쫀해지고 탄탄해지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음. 요렇게.
찌릿한 느낌이 드시는 데가 몇 군데 있으실 수 있고요. 네, 오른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느낌이 완전히 같지는 않으실 수 있고요.
지금 슈링크를 마치고 왔는데, 어, 슈링크를 마치고 여기 윤곽주사도 한번 맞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약간 불룩불룩한 붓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진짜 약간 턱선이 정리된 느낌? 턱선이 이렇게 딱 뭔가 정리된 느낌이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안 아픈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별로 아프지 않고 약간 뭔가 턱선이 정리된 느낌이 들어서 기분 탓일까요? 약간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일 일차, 그러니까 어제 시술하고 오늘이 일 일차입니다. 약간 효과가 있어 보이나요? 제가 보기에는 뭔가 여기를 이렇게 만지면은 옛날엔 약간 말랑말랑했는데 약간 뼈가 먼저 만져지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그렇다고 막 얼굴형 전체가 막 살이 막 진짜 오 킬로그램 빠진 것 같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하면은 투턱이 어제보다 약간 좀 들어간 느낌? 붓기는 거의 없는 것 같고, 어, 약간 한 번 맞은 윤곽주사가 약간 어제 붓기가 있었는데 오늘 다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일 일차 경과는 이게 끝인 것 같고요. 더 변화가 있다면 계속 카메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아붐이에요. 네, 여러분, 제 얼굴 약간 뭔가 변한 거 없나요?
네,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제가 슈링크를 시술한 지 딱 팔 일째 되는 날 촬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옛날에 시술 영상을 몇 개 올렸잖아요. 근데 한 번 맞았던 필러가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그 이후로는 시술을 거의 하지 않았는데요. 어, 이번에 어, 슈링크라는 시술이 한 작년부터 그래도 제가 약간 겁이 많아서 어, 뭔가 좋다 좋다 소식이 들려도 안 하고 있다가 네, 오랜만에 피부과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절차 영상 그리고 잠깐 보여드리고, 그리고 지금 팔 일째 경과가 어떤지, 비용은 어떤지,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통증은 어떤지 등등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들을 모두 모두 모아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일단 저는 약간 볼살이 많은 편이기도 했었고, 제가 여기 목살도 원래는 목살까지는 없었는데 한 작년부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목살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투턱, 투턱이 약간 생기면서 슈링크에 눈길이 가게 됐어요. 근데 그는 막 되게 보톡스나 필러처럼 막 뭘 넣거나 뭐 찌르거나 뭐 짜거나 이러는 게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은 초음파 비슷한 레이저 같은 요런 그런 걸로 여기를 그냥 이렇게 문지르면 되는 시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담을 받아보고 결정을 하게 됐고, 네, 첫 번째 가격. 큰 고민인 여기 볼살과 여기 투턱, 투턱을 개선하는 게 목적이었고요. 비용! 어, 일단 조금 얼굴살이 없으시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아마 이 샷으로 가격이 결정되는데 아마 조금 덜 드실 거예요. 근데 저는 평균이 삼백 샷을 맞았는데요. 이게 백 샷당 사 점 사만 구천 원, 그러니까 오만 원이죠. 그러니까 오만 원 정도 주고 했는데 총 십오만 원, 거기다가 부가세 십 퍼센트 별도로 해서 오만 오천 원씩, 백 샷당 오만 오천 원씩이라고 보시면 통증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마취크림을 되게 이삼십 분간 바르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할 때는 크게 아프지 않았어요. 저는, 어, 훨씬 더 아팠던 뭐 그런 필러 시술이나 아니면 여드름 압출 이런 거 해주잖아요, 피부과 가면은. 그런 거는 진짜 아픈 거 잘 참아도 진짜 힘든 축에 속했는데 이거는 그냥 따끔따끔 느낌? 아, 근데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께서도 말씀해 주신 건데 오른쪽과 왼쪽 그리고 부위별로 통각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부위가 약간 부위에 따라서 더 아픈 부위가 있고 안 아픈 부위가 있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왼쪽이 어, 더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왼쪽에 살이 더 많아서 더 아픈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건 아니고 통각이 이쪽에 더 많다고 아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시술을 할 때는 젤을 바르고 하는데 약간 오징어 타는 냄새가 아주 아주 약간 잠깐 나긴 하는데 그냥 거의 나지 않았고, 어, 마취크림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직후에 약간 어떤 느낌이랄까, 엄청 추운 데 있다가 그냥 따뜻한 데 들어가면은 약간 얼얼하잖아요? 약간 그 정도, 진짜 일상생활에서 약간 얼얼한 정도? 그 정도로만 아팠고, 다만 저는, 어, 통증이 거의 없다고 느꼈었는데 오늘 정말 오랜만에 화장을 하려고 그 땅땅한 퍼프로 여기를 막 팍팍팍 두드리는데 약간 여기 치과 치료할 때 아픈 부분 있죠? 여기 약간 잇몸 부분이 때리면 아프더라고요. 그냥 때리지 않는 한은 저는 거의 그냥 약간 당김? 그리고 부작용. 부작용은 어, 아까 제가 약간 당김이 느껴진다고 했잖아요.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가지고 되게 열이 화끈화끈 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 화끈화끈한 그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슈링크의 효과가 있는, 그러니까 이게 피부에 있는 어떤 층을 태워서 딱 붙게 해주는 그런 시술인데 이 붙일 게 많은 거죠. 많이 화한 사람일수록. 그래서 이렇게 쫙 붙이기 위해 약간 따끔따끔하다? 약간 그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사람마다 디자인이 다 다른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볼살이랑 여기 턱살 위주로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여기 이쪽 끝을 완전 중심으로 여기 살짝 하고 거의 끝에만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딱 붙여주셨어요. 어, 붓기는 거의 없다고 하셨는데 저는 붓기, 어, 거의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어, 지금 빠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뭔가 직후에 제가 그 왓썸맨의 그 장성규 아나운서가 그 엄청 유명한 샷이 있잖아요. 거의 뭐 그냥 아나운서에서 아이돌이 됐다 이런 짤처럼 그냥 하자마자 쫙 이렇게 붙을 줄 알았는데 그거는 진짜 아니고 지금 점점 더 좋아지는 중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효과는 지금 이중턱이, 그러니까 요 부분의 살, 살이 진짜 없어졌어요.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약간 V라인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 것 같기도 한데 막 그렇다고 진짜 이렇게 극단적으로 바뀌진 않았지만 진짜 약간 만족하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목구비도 이렇게, 이렇게 딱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막, 어, 깊게 패인 주름이 없어진다, 이거는 아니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되게 깊게 패인 곳에는 오히려 채워주는 필러 같은 시술을 하는 게 좋다고 하셨고, 이거는 진짜 약간 지방이 많으신 분들을 이렇게 쫙 붙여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했어요. 저는 그런 열감 같은 건 없었는데 이렇게 뭐랄까 바람이 스칠 때마다 약간 누가 여기 박하사탕을 발라놓은 것처럼 약간 화한 그런 기분이긴 했거든요. 근데 딱 그 정도였던 것 같고요.
저에게 부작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통증도 별로 없고요. 씹을 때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해당 사항이 아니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 또 할 의향이 있는지, 네, 저는 어, 또 할 의향이 있습니다. 진짜 거의 고통이 없고, 어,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는 마취크림을 한 이삼십 분 동안 하고 시술은 진짜 금방 끝나요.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진짜 엄청 금방 끝나거든요. 그래서 정말 바쁘신 분들은 점심시간에 빨리 와가지고 십 분 만에 그냥 하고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병원마다 다른데 저는 뭐 딱히 사후 관리를 받진 않았지만 그 직전에 어, 화장을 다 지웠음에도 불구하고 선크림 세안도 다 해주시고 그 이후에 팩 같은 것도 막 붙여주시더라고요. 이거는 병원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또 할 의향이 있고요. 어, 근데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끌어올려주는 그런 시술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한번 받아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인터넷에서 막 후기를 찾아보니까 진짜 극단적으로 그거는 진짜 진짜 극단적으로 V라인이 진짜 예쁘게 되던데 저도 약간 그렇게 해야지 약간 할 맛이 날 것 같아서 어, 슈링크는 정말 그렇게 극단적인 변화는 없고 정말 미세하게 예뻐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아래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